2010 고1 모의고사 11월 34번 빈칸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빈칸 문제 같은 경우는 만일 변형 문제 나온다 그러면 순서 문제 괜찮은 것 같아. However, sure, by doing this. 자, 이 세 부분을 이용해서 순서 문제 굉장히 괜찮고 아니면 물론 뭐 문장 넣기 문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하겠다. 그리고 이 단락은 한 항공사의 이야기야. 그 이야기를 쭉 따라가면서 그 이 항공사 이야기를 통해 가지고 어떤 교훈을 캐치할 수 있겠지. 자, 그럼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 1996년에 한 미국의 항공사는 was faced, 직면했습니다. 흥미로운 문제와 직면했습니다. 자, 그때 어떤 때냐? 대부분의 다른 항공사들이 were losing money, 돈을 잃고 있고 그리고 going under. 자, 아래로 내려가고 있다. 이 얘기는 파산하고 있는 그러한 때, 그러니까 경기가 그렇게 좋지 않았던, 상황이 좋지 않았던 바로 그때에 100개에 넘는 도시들이 were begging, 간청하고 있었습니다. 오형식이지. 그 회사가 to service their location, 그들의 지역에 취항할 것을, 그러니까 그들의 지역에 서비스를 새롭게 제공해 줄 것을 요청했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이 비행사 입장에서 그러한 새로운 지역에 서비스를 제공하라는 것은 뭘 뜻하는 거야? 매출이 늘어나는 것을 뜻하는 거잖아. 그지? 그런데, 그러나, that's not the interesting part. 그게 흥미로운 부분이 아니래. 어? 그러니까 다른 회사들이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그들에게 매출이 일어날 그런 기회가 제공되었다는 것. 그게 흥미로운 부분이 아니라 이제 진짜 하고 싶은 얘기가 나오겠지. What's interesting? 흥미로운 것은 바로 is that, that 이하였습니다. 명사절이지. 그 회사가 turn down over 95%. 바로 95%가 넘는 그러한 제안의 95%가 넘는 것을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회사가 오직 4개의 새로운 장소에만 서비스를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어? 근데 야, 이 모든 매출 기회가 있는데 그 매출 기회를 전부 다 수락한 게 아니라 95%는 거절했대. 그리고 오직 4개의 새로운 장소에만 서비스를 시작했대. 어? 자, 그러면 이렇게 좀 이상하지 않니? 아니, 왜 매출이 늘어나는 걸 거절했을까? 어? 돈 벌 수 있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들잖아. 그거에 대한 이제 이유가 나오는 거야. It turned down tremendous growth. 그것은 엄청난 성장을 거부했습니다. 거절했습니다. 왜냐하면 blank 했기 때문에. 바로 그 이유가 빈칸에 들어가는 거겠지. 자, 그러면서 확실하게, 확실하게. 이런 게 이제 순서 문장 넣기 단서다. Its executives. 그것의 중역들은, 그것의 간부들은 wanted, 원했습니다. 매년 성장하기를 원했습니다. 당연히 회사의 경영진들은 성장을 원하지 않겠니? 하지만 They didn't want to grow too much. 그들은 원하지 않았습니다. 뭐를? 너무 많이 성장하는 걸 원하지 않았네. 아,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이거네. 뭐 때문에 이 제안을 거절해서? 너무 많이 성장하는 것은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이거네. 그래서 다른 유명한 기업들과는 달리 그들은 원했습니다. 뭐를? 그들 자신의 속도를 정하기를. 해놓고 이거는 동격이야. 근데 그 속도는 어떤 속도야? 관계대명사지. Could be sustained. 지속되어질 수 있는 속도야. 어떻게? In the long term. 장기적으로 지속될 수 있는 그러한 속도를 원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엄청나게 그냥 확 부흥해서 잘 되고 그 다음 해에 망할 수 있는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꾸준하게 조금씩 성장하는 것을 원했다는 거야. 그래서 by doing this, 이렇게 하는 것에 의해서 그들은 어떤 안전 여유를 확립했어. 그 성장에 대한 안전한 어떤 여유, 그런 margin을 이제 확립을 한 거야. 그런데 그러한 안전 여유는 도와주었어. 그들이 뭐 하도록? Continue to thrive. 계속해서 번성하도록. 어떤 때에? 바로 그 다른 항공사들이 were flailing, 마구 흔들리는 그러한 위험한 상황에 있는 그러한 때에도 계속해서 아주 장기적으로 성장하도록 도와줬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것이 엄청난 성장을 거절했어. 왜? 이유 나왔잖아. 너무 많이 성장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좀 장기적으로 지속될 수 있는 성장 속도를 원했기 때문에 이게 바로 답이지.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바로 3번이네. 그 회사, 그 리더십, 지도자들은 had set an upper limit, 상한가를 정했기 때문에 성장에 대한 상한가를 정했다. 이 얘기는 딱 정해진 정도만 매년 성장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성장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바로 답은 3번이 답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고 사실 빈칸 문제로는 굉장히 좋은 곳에 빈칸이 뚫렸다고 생각해. 개인적으로 봤을 때. 그런데 뭐 또 다른 빈칸으로 나올 것 같지는 않고 오히려 아까 얘기했다시피 우리 문장 넣기와 순서 문제, however, 그 다음 sure, by doing this 이런 부분들을 이용해서 굉장히 순서와 문장 넣기가 내기가 딱 좋으니까 거기에 있어서 특히 신경 써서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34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